내 보기에는 한국 전체 하나가 하나의 시장이에요. 전국이 하루에 배달 생활권인데 굳이 막 포항을 머릿속에 인지할 만한 이유가 있나? 그 질문에? 애초에 한국 전체를 놓고 사업을 할 생각을 하지 차라리. 만약에 세계를 더 이상 하려고 마음 먹었다면.
육 년 전, 칠 년 전만 하더라도 아, 어묵 베이커리 몇 개 매장에서 이제 끝내야 됐지. 성심당 사장님한테 찾아와서 물어봤어요. 사장님이 이러더라고요. 어, 용준아, 우리 매장 그 전국적으로 많이 늘려봤는데 옛날 화재도 나고 관리가 안 되더라. 돈 안 된다. 딱 할 수 있을 만큼만 챙겨서 해야 된다. 라는 말 듣고 부산에 그때 저희 영도 본점, 그다음에 부산역, 서면 롯데백화점 세 개 있었거든요. 더 이상 늘리지 말자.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스테이지에. 우리가 이 세 개만 유지해가지고 하면 어묵 산업 나중에 다 사라진 거 아닌가? <laughs> 파리바게뜨가 존재하고 빵을 사람들이 이렇게 대중적으로 소비하니까 저런 성심당 같은 게 생길 수 있는 건데, 하늘이 저에게 파리바게뜨처럼 어묵 산업을 키우고 그 시장을 키우라는 거에 미션을 주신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문득 들고, 그것 때문에 아 이게 갈피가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날 그냥 저희 직원들 다 모아서 창립 기념일에 얘기했습니다. 저희는 어묵계 성심당이 아니라 <laughs> 파리바게뜨가 되겠다. 먼저 키우고 나중에 스페셜티를 가져가자. 지금 사람들이 어묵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지 않고 어묵 안 드신 분들이 많다. 어묵을 안 먹으면 더 먹을 수 있는 이유를 만들자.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다음 스테이지가 자연스럽게 보이더라고요. 어묵 가지고 더 나아갈 수 있는 미래를 그려야겠다. 내가 선도해야겠다.
내 사업의 크기는 뭐냐면 내가 생각하는 크기에 있다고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포항이라는 지역 자체 안에서만 생각을 국한하지 말고 애초에 모델을 만들 때 기업화해갖고 전국을 깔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전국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공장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배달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구조를 짜야지 이거를 다 움직일 수 있을까? 실제로 내가 기반이 포항이지만 나중에 전국을 구상할 때는 어느 도시가 더 안정적일까? 어디로 배달하는 게 쉬울까? 이런 거를 고민해보면 더 거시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대부분의 사업의 방향성이나 사업의 크기는 그 사람의 자본의 크기가 아니에요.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의 크기예요. 여기에 따라서 그 사업은 나중에 오 년에 십 년에 달라져요, 결국은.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상상력을 키우는 걸 노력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이 상상력이 허망된 상상력이 아니라 실제 구성 가능한 상상력으로 바꿔나가는 능력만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생각보다 사실은 사업하기가 쉬워. 내가 살고 싶은 집, 내가 사-, 키우고 싶은 규모를 미리 상상한 다음에 그 상상의 현실에 맞게도록 단계를 쪼개서 그걸 가면 된다고요. 근데 상상력이 애초에 없으면 거기가 안 가지잖아요.